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인터넷 쇼핑 하시면서 컵받침인데 유리잔을 이쁘게 조명을 넣어주는 그런 제품도 혹시 많이 보셨나요? 요즘 캠핑이다 아니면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밑에 컵받침에서 조명으로 술잔이나 유리잔을 이쁘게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 바로 이번 시간에는 삼색 엘이디랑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이와 같은 엘이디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아두이노랑 프로세싱을 이용해서 이번 시간 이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엘이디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엘이디 컵받침인데요. 실제 한번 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 엘이디 컵받침이 있는데요. 지금 색깔이 다양하게 바뀌죠? 이번 시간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색깔을 자유롭게도 설정할 수 있는 엘이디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 엘이디 컵받침을 만들 때는요, 쓰리디 프린터 모델을 이용해서 만들려고 하는데요. 여기 아래에 있는 유알엘로 이동을 하시면은 이와 같이 엘이디 쓰리디 모델 파일에 해당되는 파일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내려서 살펴보시면은 Thing Files 보시면은 이제 파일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파일이 엘이디 컵받침에 해당되는 쓰리디 모델 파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하셔서 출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워낙 단순해요. 그냥 여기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서 들어가셔서 ThingView라고 표시된 거를 살펴보시면 이와 같이 쓰리디 모델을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이와 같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컵받침인데 여기가 뚫려 있죠. 그래서 엘이디가 여기 꽂을 수 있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엘이디가 꽂을 수 있게, 꽂힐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물론 이런 쓰리디, 쓰리디 프린터가 없더라도 이와 비슷한 것을 상자나 스티로폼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쓰리디 모델 파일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바로 앞서 보여드렸던 엘이디 컵받침 쓰리디 모델을 출력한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출력되어서 나오고요.
그래서 재료는 삼색 엘이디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색 엘이디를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 부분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그 너무 삼색 엘이디의 그 엘이디 부분이 튀어나오면은 컵이 가운데 부분이 튀어나와서 컵이 흔들흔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튀어나오도록 조심한 상태에서 글루건으로 맞춰서 끼워주시고, 당연한 거지만은 그 선 꽂는 부분이 이쪽을 향하도록, 그래서 주의해서 이제 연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로도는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회로도를 한번 살펴보면요, 상당히 간단하죠. 여기서 그라운드에 해당되는 부분 여기 연결해 주시고, 알지비에 해당되는 부분을 십, 십일, 십구 해당 여기 연결을 했어요. 바로 이제 피더블유엠 analog write 쓸 수 있는 핀들이죠. 여기다 연결해 줬어요. 다음으로 이제 곧바로 한번 아두이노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코드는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색깔에 해당되는 정보를 피씨 쪽에서 serial 통신으로 얻어오기 위해서 serial 점 begin 이렇게 설정해 줬고요. 루프 쪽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비워두었어요. 그런 다음에 serial 이벤트 쪽에서 예전에 그 레이저 장난감 만들 때처럼 거의 유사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parse int 해가지고 R, 바로 빨강색에 해당되는 값이죠. 그리고 parse int에서 G, 초록색에 해당되는 값, parse int에서 B, 파랑색에 해당되는 값을 이렇게 설정해 줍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때 처, 그때 이제 레이저 건 할 때처럼 이제 마지막에 개행 문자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개행 문자가 확인되면은 그때 이제 analog write를 통해서 R, G, B를 이제 설정하도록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아, 아두이노 쪽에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두이노 쪽 아이디이를 여기 열어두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serial 모니터를 열면요, 엘이디가 지금 초기화 됐다가 이 상태에서 저번에 레이저건 장난감 때처럼 지금 알지비 값을 하나씩 넣어줄게요. 먼저 빨간색으로 한번 설정을 해보기 위해서 이 오 오 영 영 하고 엔터를 치면은 빨간색이 됐죠. 만약에 초록색을 원한다면은 영, 이, 오, 오, 영 하고 엔터 치면 초록색이 되고, 제가 파란색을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영, 영, 이, 오, 오 엔터 치면 파란색이 되죠. 이와 같은 식으로 아두이노 쪽에다가 serial 통신으로 이와 같은 형태의 데이터를 전송하면은 이렇게 색깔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지비 말고도 제가 영, 이, 오, 오, 육, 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은 좀 파란색이 좀 추가된 약간은 파란색이 추가된 이런 초록색도 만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Processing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Processing, 물론 이제 앞에처럼 그냥 serial 모니터를 이용해서 색깔을 설정할 수도 있지만 일일이 serial 모니터에다가 색깔을 알지비 값을 넣어가지고 설정하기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 그, 그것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Processing을 이용하는데, 여기서 Processing을 이용할 때 필요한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경로로 이동하시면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알지비 엘이디 코스터라는 이름으로 Processing 지금 파일들이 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 데이터 쪽에 가시면은 여기 피엔지라는 파일 하나가 있어요. 이미지 파일. 이걸 선택해 보시면은 지금 칼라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raw를 눌러서 딱 여기 딱 표시가 되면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저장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Processing을 이제 시작할 때 미리 한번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그 저장된 폴더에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폴더를 또 하나 만들어 주시고 지금 다운로드한 이미지 파일을 그 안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이미지 파일을 이제 Processing에 띄워서 이 색깔을 바로 이제 여러분들 엘이디 컵받침 색깔을 설정할 때 이 이미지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하시고요. 바로 이제 Processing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serial로 이제 통신할 거기 때문에 serial, 라이브러리, serial 변수 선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이미지 사용했던 것처럼 이미지 변수 설정해서 load image 통해서 앞서 다운로드한 그 다운로드한 이미지 파일 이름이 칼라 띄고 테이블 점 피엔지거든요. 그래서 칼라 테이블 점 피엔지 여기 입력해서 불러오도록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창 크기를 이 img 점 width, img 점 height, height 해가지고 이 이미지 크기의 넓이 크기 해가지고 그 사이즈를 창 크기에 맞추, 창 크기를 그걸로 설정을 하고요. 백그라운드를 그 이미지로 넣어서 다시 설정해 줬고요. 그 다음에 println 여기 밑에 부분은 serial 해당되는 코드들이죠. 이전에 많이 보셨던. 그리고 draw는 여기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mouse dragged를 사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dragging 하실 때 이제 이 함수가 호출되는 거예요. 예전에 보셨죠? get 함수 하면은 현재 xy 좌표에 해당되는 픽셀을 바로 칼라에 해당되는 픽셀을 이제 얻어온다고 설명드렸죠. 그러면은 그 픽셀에 해당되는 칼라 정보, 칼라 변수를 통해서 red, green, blue 바로 이제 그 픽셀에 빨강색, 바로 그 픽셀의 빨강 정도, 그리고 초록색의 정도, 파란색의 정도를 구할 수 있고, 이 구한 값이 실수 형태로 소수점이 붙어서 구해지니까 여기서 int 해가지고 정수 형태로, 정수 형태로 바꿔준 다음에 여기 스페이스, 스페이스, 개행 문자 넣어서 이제 시리얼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이전에 그 레이저건 했던 거랑 거의 동일하죠. 그래서 한번 프로세싱을 켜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프로세싱을 실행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까 다운로드한 이미지가 배경으로 설정돼서 이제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를 dragging 하시면은 껐, 잠깐 껐다 켜졌다 껐다 켜졌다 하는데 여기 사이에 흰색이랑 검은색이 있어서 그런 거고, 제가 검은, 빨간색으로 dragging 하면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그리고 여기 파란색, 보라색. 그래서 이렇게 색깔 칼라 테이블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색깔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겠죠. 이번 시간 여러분들 이제 엘이디랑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요즘 많이 팔리고 있는 바로 이제 위에 조명을 해주는 컵받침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상당히 쉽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분명히 이제 시리얼 모니터나 프로세싱을 통해서 제어를 해서 색깔을 어느 정도 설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자신이 원하는 색으로 고정시켜서 비춰지도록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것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켜놓으면은 랜덤을 통해서 바로 이제 다양한 색을 자유롭게 아, 자동으로 변해가면서 반짝반짝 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거 보셨을 때도 왜 이번에도 아두이노 라이브러리 그리고 퍼마타를 안 사용하고 했을까, 그리고 아까 디지털 바로 이제 레이저 장난감이랑 상당히 유사한 거를 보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음 시간에도 바로 이 유리잔 엘이디 컵받침 하는 것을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제어하는 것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것을 좀 더 재밌게 다양하게 수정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